담백한 채소와 구수한 된장의 만남. 양배추 효능 알려드려요.
그 옆에 몇 가지 반이야? 그럼 이거 가져 이렇게 하면 돼.
찜기에 부드럽게 익힌 양배추, 여기에 구수한 강된장을 올려 싸먹으면 속이 편안해집니다.
잘 익었네.
양배추의 비타민 U가 위 점막을 보호해 위염, 위궤양 완화에 도움을 주고 식이섬유는 변비를 개선하죠.
잘 익었어. 너무 좀, 아, 엄마 먹으려면 좀 더 물컹해야 되겠다, 그치?
강된장은 발효 과정에서 유익균이 풍부해 장 건강과 면역력을 높여줍니다. 이제 건강까지 맛있게 챙기세요. 부작용도 있어요. 양배추는 갑상선 저하증, 강된장은 고혈압 신장 질환 있는 분은 주의, 속냉한 분은 과다 섭취 시 배탈 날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